람보르기니가 V twelve 엔진의 작별을 기념하는 두 대의 원-오프 모델 공개했다. 브랜드의 하이브리드 전환을 앞두고 마지막 V twelve 엔진을 품게 될 모델은 인벤시블 쿠페와 어센티카 로드스터다. 모터스포츠 전담 부서인 람보르기니 센트로 스틸레, 센트로 스틸레가 디자인한 인벤시블 쿠페와 어센티카 로드스터 모두 V twelve 엔진 전용 플랫폼을 기반으로 했다. 스테판 윙켈만 람보르기니 회장은 람보르기니에게 V twelve 엔진은 우리의 성공적인 역사를 기념하는 하나의 축이다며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기에 앞서 브랜드의 기술력과 상징은 원-오프 모델을 통해 V twelve 엔진에 대한 우리의 열망을 보여주고자 한다 라고 말했다. 두 모델은 지난 이천십 년 최초로 선보인 람보르기니의 한정판 모델 세스토 엘레멘토의 대형 리어 윙으로부터 모터스포츠 정신과 초경량 디자인, 독특한 항공 스타일의 슈퍼카 레벤톤, 그리고 공기 역학적 요소를 극대화한 베네노로부터 영감을 받았다. 탄소 섬유 차체와 모노코크 바디로 완성됐으며 에센자 에스 십이 십이의 보닛을 형상화했다. 전면 스플리터는 수직 스트럿을 통해 가장 효율적인 방식으로 공기의 흐름을 관리하도록 설계했다. 또 람보르기니를 상징하는 hexagon 스타일의 엘이디 러닝 라이트, 보닛의 공기 흡입구는 항공우주 산업에서 활용되는 특수 고성능 강철합금인 인코넬이 사용됐다. 인테리어는 쓰리디 프린팅의 hexagon 디자인 통풍구와 대시보드를 특징으로 한다. 드라이빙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콘솔 내 측정기기는 모두 제외됐다. 운전석은 탄소 섬유로 이루어져 있으며 차량에 대한 전용 그래픽을 표시하는 디지털 표시기가 장착됐다. 인벤시블 쿠페는 메탈릭 레드 컬러인 로소 에페스토 색상이 주를 이루며 기울어진 카본 무늬들과 대조를 이룬다. 클래식한 시저 도어에는 이탈리아 국기를 상징하는 녹색의 hexagon 문양이 있다. 인테리어는 차체와 동일한 색상으로 레드 컬러의 가죽과 특별한 자수로 마감했다. 어센티카 로드스터는 무광 그레이 컬러인 그리지오 티탄스를 기본으로 매트 블랙과 옐로우 컬러를 사용했다. 전면 splitter와 공기 역학의 최적화를 위한 후면 윙 등 주요 부분에서 컬러 조합이 활용됐다. 과거 로드스터에서 영감을 받아 두 개의 돔과 통합된 롤 바로 독창적인 디자인을 보여준다. Open-top 인테리어는 옐로우 컬러, 지알로 토러스와 블랙 컬러, 네로 아데로 꾸며졌다. 인벤시블 쿠페와 아센티카 로드스터는 V twelve 엔진으로 칠백팔십 케이디와 육천칠백오십 알피엠에서 최대 칠백이십 뉴턴미터의 토크를 제공한다. 여기에는 칠 기통 아이에스알 기어박스, 사륜 구동 및 네 개의 모든 바퀴를 제어하는 람보르기니 다이내믹 스티어링 시스템이 결합됐다.